삼 점 공사 엘로힘 헤로스 디크리 I am that I am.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무한히 초월해가는 내 미래의 현존이 내 존재를 통해 흐르면서 완전한 권능으로 이 decree들을 해주시기를 요청합니다. 나는 사랑하는 헤로스와 아모라를 부르며 사랑의 루비 핑크 화염의 거대한 물결을 방출하시어 생명의 강에서 나를 분리시키는 내 안의 모든 조건을 소멸해 달라고 요청합니다. 여기에 개인적인 요청을 추가하세요. 오 헤로스 아모라여, 당신의 무한한 핑크빛 사랑 안에서 남들이 우리를 어떻게 생각하든 개의치 않습니다. 당신과 하나 되어 우리는 새날을 선포하며 천진한 아이들처럼 즐겁게 뛰놉니다. 오 헤로스 아모라여, 우리는 뿌린 대로 거둡니다. 그러나 이것은 성장을 위한 차선의 계획입니다. 진정한 원래의 계획은 생명의 흐름 안으로 들어가 당신이 주시는 무한한 사랑에 잠기는 것입니다. 오 헤로스 아모라여, 새로운 삶이 시작되었고 우리는 심각한 악마를 비웃습니다. 뱀은 자신의 이원성에 갇혀있지만 사랑의 실제는 우리를 자유롭게 합니다. 오 헤로스 아모라여, 우리는 뿌린 대로 거둡니다. 그러나 이것은 성장을 위한 차선의 계획입니다. 진정한 원래의 계획은 생명의 흐름 안으로 들어가 당신이 주시는 무한한 사랑에 잠기는 것입니다. 오 헤로스 아모라여, 우리는 깨어나서 봅니다. 진실한 사랑에는 아무런 조건도 없음을 당신의 영광스러운 루비 핑크 태양 안에서 정화되며 우리는 신이 주시는 즐거운 삶을 누립니다. 오 헤로스 아모라여, 우리는 뿌린 대로 거둡니다. 그러나 이것은 성장을 위한 차선의 계획입니다. 진정한 원래의 계획은 생명의 흐름 안으로 들어가 당신이 주시는 무한한 사랑에 잠기는 것입니다. 오 헤로스 아모라여, 삶은 지구의 기쁨이며 세상은 거대한 장난감과 같습니다. 마음이 그 안으로 무엇을 투사하든 삶의 거울은 그대로 반사합니다. 오 헤로스 아모라여, 우리는 뿌린 대로 거둡니다. 그러나 이것은 성장을 위한 차선의 계획입니다. 진정한 원래의 계획은 생명의 흐름 안으로 들어가 당신이 주시는 무한한 사랑에 잠기는 것입니다. 오 헤로스 아모라여, 당신이 조건들을 불태워 주시니 우리는 자유롭게 새로운 전환을 맞이합니다. 무한한 사랑의 흐름에 잠기며 우리는 영이 하늘에서 왔음을 깨닫습니다. 오 헤로스 아모라여, 우리는 뿌린 대로 거둡니다. 그러나 이것은 성장을 위한 차선의 계획입니다. 진정한 원래의 계획은 생명의 흐름 안으로 들어가 당신이 주시는 무한한 사랑에 잠기는 것입니다. 오 헤로스 아모라여, 우리는 마침내 과거의 덫을 벗어나 높이 올라갑니다. 진정한 사랑 안에서 더 큰 자유를 선언하며 무한한 사랑과 하나 되어 영원히 흘러갑니다. 오 헤로스 아모라여, 우리는 뿌린 대로 거둡니다. 그러나 이것은 성장을 위한 차선의 계획입니다. 진정한 원래의 계획은 생명의 흐름 안으로 들어가 당신이 주시는 무한한 사랑에 잠기는 것입니다. 오 헤로스 아모라여, 조건들은 속박이며 뱀의 거짓말로 엮인 그물을 던지지만 당신은 해독제로 우리를 자유롭게 해주시며 조건들 너머로 데려갑니다. 오 헤로스 아모라여, 우리는 뿌린 대로 거둡니다. 그러나 이것은 성장을 위한 차선의 계획입니다. 진정한 원래의 계획은 생명의 흐름 안으로 들어가 당신이 주시는 무한한 사랑에 잠기는 것입니다. 오 헤로스 아모라여, 당신의 사랑은 속박하지 않으며 오직 우리를 더 높이 데려가고자 합니다. 제한 없는 당신의 사랑은 영원히 날아오르며 루비 핑크빛 하늘로 모든 생명을 들어올립니다. 오 헤로스 아모라여, 우리는 뿌린 대로 거둡니다. 그러나 이것은 성장을 위한 차선의 계획입니다. 진정한 원래의 계획은 생명의 흐름 안으로 들어가 당신이 주시는 무한한 사랑에 잠기는 것입니다.
오 헤로스 아모라여, 사랑은 지구를 정화하며 모든 사람을 무한한 환희로 채워줍니다. 이제 두려움과 절망의 자리는 사라지고 진동하는 사랑의 음류에 모두가 깨어납니다. 오 헤로스 아모라여, 우리는 뿌린 대로 거둡니다. 그러나 이것은 성장을 위한 차선의 계획입니다. 진정한 원래의 계획은 생명의 흐름 안으로 들어가 당신이 주시는 무한한 사랑에 잠기는 것입니다. 오 헤로스 아모라여, 당신의 무한한 핑크빛 사랑 안에서 남들이 우리를 어떻게 생각하든 개의치 않습니다. 당신과 하나 되어 우리는 새날을 선포하며 천진한 아이들처럼 즐겁게 뛰놉니다. 오 헤로스 아모라여, 우리는 뿌린 대로 거둡니다. 그러나 이것은 성장을 위한 차선의 계획입니다. 진정한 원래의 계획은 생명의 흐름 안으로 들어가 당신이 주시는 무한한 사랑에 잠기는 것입니다. 오 헤로스 아모라여, 새로운 삶이 시작되었고 우리는 심각한 악마를 비웃습니다. 뱀은 자신의 이원성에 갇혀있지만 사랑의 실제는 우리를 자유롭게 합니다. 오 헤로스 아모라여, 우리는 뿌린 대로 거둡니다. 그러나 이것은 성장을 위한 차선의 계획입니다. 진정한 원래의 계획은 생명의 흐름 안으로 들어가 당신이 주시는 무한한 사랑에 잠기는 것입니다. 오 헤로스 아모라여, 우리는 깨어나서 봅니다. 진실한 사랑에는 아무런 조건도 없음을 당신의 영광스러운 루비 핑크 태양 안에서 정화되며 우리는 신이 주시는 즐거운 삶을 누립니다. 오 헤로스 아모라여, 우리는 뿌린 대로 거둡니다. 그러나 이것은 성장을 위한 차선의 계획입니다. 진정한 원래의 계획은 생명의 흐름 안으로 들어가 당신이 주시는 무한한 사랑에 잠기는 것입니다. 오 헤로스 아모라여, 삶은 지구의 기쁨이며 세상은 거대한 장난감과 같습니다. 마음이 그 안으로 무엇을 투사하든 삶의 거울은 그대로 반사합니다. 오 헤로스 아모라여, 우리는 뿌린 대로 거둡니다. 그러나 이것은 성장을 위한 차선의 계획입니다. 진정한 원래의 계획은 생명의 흐름 안으로 들어가 당신이 주시는 무한한 사랑에 잠기는 것입니다. 오 헤로스 아모라여, 당신이 조건들을 불태워 주시니 우리는 자유롭게 새로운 전환을 맞이합니다. 무한한 사랑의 흐름에 잠기며 우리는 영이 하늘에서 왔음을 깨닫습니다. 오 헤로스 아모라여, 우리는 뿌린 대로 거둡니다. 그러나 이것은 성장을 위한 차선의 계획입니다. 진정한 원래의 계획은 생명의 흐름 안으로 들어가 당신이 주시는 무한한 사랑에 잠기는 것입니다. 오 헤로스 아모라여, 우리는 마침내 과거의 덫을 벗어나 높이 올라갑니다. 진정한 사랑 안에서 더 큰 자유를 선언하며 무한한 사랑과 하나 되어 영원히 흘러갑니다. 오 헤로스 아모라여, 우리는 뿌린 대로 거둡니다. 그러나 이것은 성장을 위한 차선의 계획입니다. 진정한 원래의 계획은 생명의 흐름 안으로 들어가 당신이 주시는 무한한 사랑에 잠기는 것입니다. 오 헤로스 아모라여, 조건들은 속박이며 뱀의 거짓말로 엮인 그물을 던지지만 당신은 해독제로 우리를 자유롭게 해주시며 조건들 너머로 데려갑니다. 오 헤로스 아모라여, 우리는 뿌린 대로 거둡니다. 그러나 이것은 성장을 위한 차선의 계획입니다. 진정한 원래의 계획은 생명의 흐름 안으로 들어가 당신이 주시는 무한한 사랑에 잠기는 것입니다. 오 헤로스 아모라여, 당신의 사랑은 속박하지 않으며 오직 우리를 더 높이 데려가고자 합니다. 제한 없는 당신의 사랑은 영원히 날아오르며 루비 핑크빛 하늘로 모든 생명을 들어올립니다. 오 헤로스 아모라여, 우리는 뿌린 대로 거둡니다. 그러나 이것은 성장을 위한 차선의 계획입니다. 진정한 원래의 계획은 생명의 흐름 안으로 들어가 당신이 주시는 무한한 사랑에 잠기는 것입니다. 오 헤로스 아모라여, 사랑은 지구를 정화하며 모든 사람을 무한한 환희로 채워줍니다. 이제 두려움과 절망의 자리는 사라지고 진동하는 사랑의 음류에 모두가 깨어납니다.
오 헤로스 아모라여, 우리는 뿌린 대로 거둡니다. 그러나 이것은 성장을 위한 차선의 계획입니다. 진정한 원래의 계획은 생명의 흐름 안으로 들어가 당신이 주시는 무한한 사랑에 잠기는 것입니다. 오 헤로스 아모라여, 당신의 무한한 핑크빛 사랑 안에서 남들이 우리를 어떻게 생각하든 개의치 않습니다. 당신과 하나 되어 우리는 새날을 선포하며 천진한 아이들처럼 즐겁게 뛰놉니다. 오 헤로스 아모라여, 우리는 뿌린 대로 거둡니다. 그러나 이것은 성장을 위한 차선의 계획입니다. 진정한 원래의 계획은 생명의 흐름 안으로 들어가 당신이 주시는 무한한 사랑에 잠기는 것입니다. 오 헤로스 아모라여, 새로운 삶이 시작되었고 우리는 심각한 악마를 비웃습니다. 뱀은 자신의 이원성에 갇혀있지만 사랑의 실제는 우리를 자유롭게 합니다. 오 헤로스 아모라여, 우리는 뿌린 대로 거둡니다. 그러나 이것은 성장을 위한 차선의 계획입니다. 진정한 원래의 계획은 생명의 흐름 안으로 들어가 당신이 주시는 무한한 사랑에 잠기는 것입니다. 오 헤로스 아모라여, 우리는 깨어나서 봅니다. 진실한 사랑에는 아무런 조건도 없음을 당신의 영광스러운 루비 핑크 태양 안에서 정화되며 우리는 신이 주시는 즐거운 삶을 누립니다. 오 헤로스 아모라여, 우리는 뿌린 대로 거둡니다. 그러나 이것은 성장을 위한 차선의 계획입니다. 진정한 원래의 계획은 생명의 흐름 안으로 들어가 당신이 주시는 무한한 사랑에 잠기는 것입니다. 오 헤로스 아모라여, 삶은 지구의 기쁨이며 세상은 거대한 장난감과 같습니다. 마음이 그 안으로 무엇을 투사하든 삶의 거울은 그대로 반사합니다. 오 헤로스 아모라여, 우리는 뿌린 대로 거둡니다. 그러나 이것은 성장을 위한 차선의 계획입니다. 진정한 원래의 계획은 생명의 흐름 안으로 들어가 당신이 주시는 무한한 사랑에 잠기는 것입니다. 오 헤로스 아모라여, 당신이 조건들을 불태워 주시니 우리는 자유롭게 새로운 전환을 맞이합니다. 무한한 사랑의 흐름에 잠기며 우리는 영이 하늘에서 왔음을 깨닫습니다. 오 헤로스 아모라여, 우리는 뿌린 대로 거둡니다. 그러나 이것은 성장을 위한 차선의 계획입니다. 진정한 원래의 계획은 생명의 흐름 안으로 들어가 당신이 주시는 무한한 사랑에 잠기는 것입니다. 오 헤로스 아모라여, 우리는 마침내 과거의 덫을 벗어나 높이 올라갑니다. 진정한 사랑 안에서 더 큰 자유를 선언하며 무한한 사랑과 하나 되어 영원히 흘러갑니다. 오 헤로스 아모라여, 우리는 뿌린 대로 거둡니다. 그러나 이것은 성장을 위한 차선의 계획입니다. 진정한 원래의 계획은 생명의 흐름 안으로 들어가 당신이 주시는 무한한 사랑에 잠기는 것입니다. 오 헤로스 아모라여, 조건들은 속박이며 뱀의 거짓말로 엮인 그물을 던지지만 당신은 해독제로 우리를 자유롭게 해주시며 조건들 너머로 데려갑니다. 오 헤로스 아모라여, 우리는 뿌린 대로 거둡니다. 그러나 이것은 성장을 위한 차선의 계획입니다. 진정한 원래의 계획은 생명의 흐름 안으로 들어가 당신이 주시는 무한한 사랑에 잠기는 것입니다. 오 헤로스 아모라여, 당신의 사랑은 속박하지 않으며 오직 우리를 더 높이 데려가고자 합니다. 제한 없는 당신의 사랑은 영원히 날아오르며 루비 핑크빛 하늘로 모든 생명을 들어올립니다. 오 헤로스 아모라여, 우리는 뿌린 대로 거둡니다. 그러나 이것은 성장을 위한 차선의 계획입니다. 진정한 원래의 계획은 생명의 흐름 안으로 들어가 당신이 주시는 무한한 사랑에 잠기는 것입니다. 오 헤로스 아모라여, 사랑은 지구를 정화하며 모든 사람을 무한한 환희로 채워줍니다. 이제 두려움과 절망의 자리는 사라지고 진동하는 사랑의 음류에 모두가 깨어납니다.
오 헤로스 아모라여, 우리는 뿌린 대로 거둡니다. 그러나 이것은 성장을 위한 차선의 계획입니다. 진정한 원래의 계획은 생명의 흐름 안으로 들어가 당신이 주시는 무한한 사랑에 잠기는 것입니다. 오 헤로스 아모라여, 당신의 무한한 핑크빛 사랑 안에서 남들이 우리를 어떻게 생각하든 개의치 않습니다. 당신과 하나 되어 우리는 새날을 선포하며 천진한 아이들처럼 즐겁게 뛰놉니다. 오 헤로스 아모라여, 우리는 뿌린 대로 거둡니다. 그러나 이것은 성장을 위한 차선의 계획입니다. 진정한 원래의 계획은 생명의 흐름 안으로 들어가 당신이 주시는 무한한 사랑에 잠기는 것입니다. 오 헤로스 아모라여, 새로운 삶이 시작되었고 우리는 심각한 악마를 비웃습니다. 뱀은 자신의 이원성에 갇혀있지만 사랑의 실제는 우리를 자유롭게 합니다. 오 헤로스 아모라여, 우리는 뿌린 대로 거둡니다. 그러나 이것은 성장을 위한 차선의 계획입니다. 진정한 원래의 계획은 생명의 흐름 안으로 들어가 당신이 주시는 무한한 사랑에 잠기는 것입니다. 오 헤로스 아모라여, 우리는 깨어나서 봅니다. 진실한 사랑에는 아무런 조건도 없음을 당신의 영광스러운 루비 핑크 태양 안에서 정화되며 우리는 신이 주시는 즐거운 삶을 누립니다. 오 헤로스 아모라여, 우리는 뿌린 대로 거둡니다. 그러나 이것은 성장을 위한 차선의 계획입니다. 진정한 원래의 계획은 생명의 흐름 안으로 들어가 당신이 주시는 무한한 사랑에 잠기는 것입니다. 오 헤로스 아모라여, 삶은 지구의 기쁨이며 세상은 거대한 장난감과 같습니다. 마음이 그 안으로 무엇을 투사하든 삶의 거울은 그대로 반사합니다. 오 헤로스 아모라여, 우리는 뿌린 대로 거둡니다. 그러나 이것은 성장을 위한 차선의 계획입니다. 진정한 원래의 계획은 생명의 흐름 안으로 들어가 당신이 주시는 무한한 사랑에 잠기는 것입니다. 오 헤로스 아모라여, 당신이 조건들을 불태워 주시니 우리는 자유롭게 새로운 전환을 맞이합니다. 무한한 사랑의 흐름에 잠기며 우리는 영이 하늘에서 왔음을 깨닫습니다. 오 헤로스 아모라여, 우리는 뿌린 대로 거둡니다. 그러나 이것은 성장을 위한 차선의 계획입니다. 진정한 원래의 계획은 생명의 흐름 안으로 들어가 당신이 주시는 무한한 사랑에 잠기는 것입니다. 오 헤로스 아모라여, 우리는 마침내 과거의 덫을 벗어나 높이 올라갑니다. 진정한 사랑 안에서 더 큰 자유를 선언하며 무한한 사랑과 하나 되어 영원히 흘러갑니다. 오 헤로스 아모라여, 우리는 뿌린 대로 거둡니다. 그러나 이것은 성장을 위한 차선의 계획입니다. 진정한 원래의 계획은 생명의 흐름 안으로 들어가 당신이 주시는 무한한 사랑에 잠기는 것입니다. 오 헤로스 아모라여, 조건들은 속박이며 뱀의 거짓말로 엮인 그물을 던지지만 당신은 해독제로 우리를 자유롭게 해주시며 조건들 너머로 데려갑니다. 오 헤로스 아모라여, 우리는 뿌린 대로 거둡니다. 그러나 이것은 성장을 위한 차선의 계획입니다. 진정한 원래의 계획은 생명의 흐름 안으로 들어가 당신이 주시는 무한한 사랑에 잠기는 것입니다. 오 헤로스 아모라여, 당신의 사랑은 속박하지 않으며 오직 우리를 더 높이 데려가고자 합니다. 제한 없는 당신의 사랑은 영원히 날아오르며 루비 핑크빛 하늘로 모든 생명을 들어올립니다. 오 헤로스 아모라여, 우리는 뿌린 대로 거둡니다. 그러나 이것은 성장을 위한 차선의 계획입니다. 진정한 원래의 계획은 생명의 흐름 안으로 들어가 당신이 주시는 무한한 사랑에 잠기는 것입니다. 오 헤로스 아모라여, 사랑은 지구를 정화하며 모든 사람을 무한한 환희로 채워줍니다. 이제 두려움과 절망의 자리는 사라지고 진동하는 사랑의 음류에 모두가 깨어납니다.
오 헤로스 아모라여, 우리는 뿌린 대로 거둡니다. 그러나 이것은 성장을 위한 차선의 계획입니다. 진정한 원래의 계획은 생명의 흐름 안으로 들어가 당신이 주시는 무한한 사랑에 잠기는 것입니다. 오 헤로스 아모라여, 당신의 무한한 핑크빛 사랑 안에서 남들이 우리를 어떻게 생각하든 개의치 않습니다. 당신과 하나 되어 우리는 새날을 선포하며 천진한 아이들처럼 즐겁게 뛰놉니다. 오 헤로스 아모라여, 우리는 뿌린 대로 거둡니다. 그러나 이것은 성장을 위한 차선의 계획입니다. 진정한 원래의 계획은 생명의 흐름 안으로 들어가 당신이 주시는 무한한 사랑에 잠기는 것입니다. 오 헤로스 아모라여, 새로운 삶이 시작되었고 우리는 심각한 악마를 비웃습니다. 뱀은 자신의 이원성에 갇혀있지만 사랑의 실제는 우리를 자유롭게 합니다. 오 헤로스 아모라여, 우리는 뿌린 대로 거둡니다. 그러나 이것은 성장을 위한 차선의 계획입니다. 진정한 원래의 계획은 생명의 흐름 안으로 들어가 당신이 주시는 무한한 사랑에 잠기는 것입니다. 오 헤로스 아모라여, 우리는 깨어나서 봅니다. 진실한 사랑에는 아무런 조건도 없음을 당신의 영광스러운 루비 핑크 태양 안에서 정화되며 우리는 신이 주시는 즐거운 삶을 누립니다. 오 헤로스 아모라여, 우리는 뿌린 대로 거둡니다. 그러나 이것은 성장을 위한 차선의 계획입니다. 진정한 원래의 계획은 생명의 흐름 안으로 들어가 당신이 주시는 무한한 사랑에 잠기는 것입니다. 오 헤로스 아모라여, 삶은 지구의 기쁨이며 세상은 거대한 장난감과 같습니다. 마음이 그 안으로 무엇을 투사하든 삶의 거울은 그대로 반사합니다. 오 헤로스 아모라여, 우리는 뿌린 대로 거둡니다. 그러나 이것은 성장을 위한 차선의 계획입니다. 진정한 원래의 계획은 생명의 흐름 안으로 들어가 당신이 주시는 무한한 사랑에 잠기는 것입니다. 오 헤로스 아모라여, 당신이 조건들을 불태워 주시니 우리는 자유롭게 새로운 전환을 맞이합니다. 무한한 사랑의 흐름에 잠기며 우리는 영이 하늘에서 왔음을 깨닫습니다. 오 헤로스 아모라여, 우리는 뿌린 대로 거둡니다. 그러나 이것은 성장을 위한 차선의 계획입니다. 진정한 원래의 계획은 생명의 흐름 안으로 들어가 당신이 주시는 무한한 사랑에 잠기는 것입니다. 오 헤로스 아모라여, 우리는 마침내 과거의 덫을 벗어나 높이 올라갑니다. 진정한 사랑 안에서 더 큰 자유를 선언하며 무한한 사랑과 하나 되어 영원히 흘러갑니다. 오 헤로스 아모라여, 우리는 뿌린 대로 거둡니다. 그러나 이것은 성장을 위한 차선의 계획입니다. 진정한 원래의 계획은 생명의 흐름 안으로 들어가 당신이 주시는 무한한 사랑에 잠기는 것입니다. 오 헤로스 아모라여, 조건들은 속박이며 뱀의 거짓말로 엮인 그물을 던지지만 당신은 해독제로 우리를 자유롭게 해주시며 조건들 너머로 데려갑니다. 오 헤로스 아모라여, 우리는 뿌린 대로 거둡니다. 그러나 이것은 성장을 위한 차선의 계획입니다. 진정한 원래의 계획은 생명의 흐름 안으로 들어가 당신이 주시는 무한한 사랑에 잠기는 것입니다. 오 헤로스 아모라여, 당신의 사랑은 속박하지 않으며 오직 우리를 더 높이 데려가고자 합니다. 제한 없는 당신의 사랑은 영원히 날아오르며 루비 핑크빛 하늘로 모든 생명을 들어올립니다. 오 헤로스 아모라여, 우리는 뿌린 대로 거둡니다. 그러나 이것은 성장을 위한 차선의 계획입니다. 진정한 원래의 계획은 생명의 흐름 안으로 들어가 당신이 주시는 무한한 사랑에 잠기는 것입니다. 오 헤로스 아모라여, 사랑은 지구를 정화하며 모든 사람을 무한한 환희로 채워줍니다. 이제 두려움과 절망의 자리는 사라지고 진동하는 사랑의 음류에 모두가 깨어납니다.
오 헤로스 아모라여, 우리는 뿌린 대로 거둡니다. 그러나 이것은 성장을 위한 차선의 계획입니다. 진정한 원래의 계획은 생명의 흐름 안으로 들어가 당신이 주시는 무한한 사랑에 잠기는 것입니다. 오 헤로스 아모라여, 당신의 무한한 핑크빛 사랑 안에서 남들이 우리를 어떻게 생각하든 개의치 않습니다. 당신과 하나 되어 우리는 새날을 선포하며 천진한 아이들처럼 즐겁게 뛰놉니다. 오 헤로스 아모라여, 우리는 뿌린 대로 거둡니다. 그러나 이것은 성장을 위한 차선의 계획입니다. 진정한 원래의 계획은 생명의 흐름 안으로 들어가 당신이 주시는 무한한 사랑에 잠기는 것입니다. 오 헤로스 아모라여, 새로운 삶이 시작되었고 우리는 심각한 악마를 비웃습니다. 뱀은 자신의 이원성에 갇혀있지만 사랑의 실제는 우리를 자유롭게 합니다. 오 헤로스 아모라여, 우리는 뿌린 대로 거둡니다. 그러나 이것은 성장을 위한 차선의 계획입니다. 진정한 원래의 계획은 생명의 흐름 안으로 들어가 당신이 주시는 무한한 사랑에 잠기는 것입니다. 오 헤로스 아모라여, 우리는 깨어나서 봅니다. 진실한 사랑에는 아무런 조건도 없음을 당신의 영광스러운 루비 핑크 태양 안에서 정화되며 우리는 신이 주시는 즐거운 삶을 누립니다. 오 헤로스 아모라여, 우리는 뿌린 대로 거둡니다. 그러나 이것은 성장을 위한 차선의 계획입니다. 진정한 원래의 계획은 생명의 흐름 안으로 들어가 당신이 주시는 무한한 사랑에 잠기는 것입니다. 오 헤로스 아모라여, 삶은 지구의 기쁨이며 세상은 거대한 장난감과 같습니다. 마음이 그 안으로 무엇을 투사하든 삶의 거울은 그대로 반사합니다. 오 헤로스 아모라여, 우리는 뿌린 대로 거둡니다. 그러나 이것은 성장을 위한 차선의 계획입니다. 진정한 원래의 계획은 생명의 흐름 안으로 들어가 당신이 주시는 무한한 사랑에 잠기는 것입니다. 오 헤로스 아모라여, 당신이 조건들을 불태워 주시니 우리는 자유롭게 새로운 전환을 맞이합니다. 무한한 사랑의 흐름에 잠기며 우리는 영이 하늘에서 왔음을 깨닫습니다. 오 헤로스 아모라여, 우리는 뿌린 대로 거둡니다. 그러나 이것은 성장을 위한 차선의 계획입니다. 진정한 원래의 계획은 생명의 흐름 안으로 들어가 당신이 주시는 무한한 사랑에 잠기는 것입니다. 오 헤로스 아모라여, 우리는 마침내 과거의 덫을 벗어나 높이 올라갑니다. 진정한 사랑 안에서 더 큰 자유를 선언하며 무한한 사랑과 하나 되어 영원히 흘러갑니다. 오 헤로스 아모라여, 우리는 뿌린 대로 거둡니다. 그러나 이것은 성장을 위한 차선의 계획입니다. 진정한 원래의 계획은 생명의 흐름 안으로 들어가 당신이 주시는 무한한 사랑에 잠기는 것입니다. 오 헤로스 아모라여, 조건들은 속박이며 뱀의 거짓말로 엮인 그물을 던지지만 당신은 해독제로 우리를 자유롭게 해주시며 조건들 너머로 데려갑니다. 오 헤로스 아모라여, 우리는 뿌린 대로 거둡니다. 그러나 이것은 성장을 위한 차선의 계획입니다. 진정한 원래의 계획은 생명의 흐름 안으로 들어가 당신이 주시는 무한한 사랑에 잠기는 것입니다. 오 헤로스 아모라여, 당신의 사랑은 속박하지 않으며 오직 우리를 더 높이 데려가고자 합니다. 제한 없는 당신의 사랑은 영원히 날아오르며 루비 핑크빛 하늘로 모든 생명을 들어올립니다. 오 헤로스 아모라여, 우리는 뿌린 대로 거둡니다. 그러나 이것은 성장을 위한 차선의 계획입니다. 진정한 원래의 계획은 생명의 흐름 안으로 들어가 당신이 주시는 무한한 사랑에 잠기는 것입니다. 오 헤로스 아모라여, 사랑은 지구를 정화하며 모든 사람을 무한한 환희로 채워줍니다. 이제 두려움과 절망의 자리는 사라지고 진동하는 사랑의 음류에 모두가 깨어납니다.
오 헤로스 아모라여, 우리는 뿌린 대로 거둡니다. 그러나 이것은 성장을 위한 차선의 계획입니다. 진정한 원래의 계획은 생명의 흐름 안으로 들어가 당신이 주시는 무한한 사랑에 잠기는 것입니다. 오 헤로스 아모라여, 당신의 무한한 핑크빛 사랑 안에서 남들이 우리를 어떻게 생각하든 개의치 않습니다. 당신과 하나 되어 우리는 새날을 선포하며 천진한 아이들처럼 즐겁게 뛰놉니다. 오 헤로스 아모라여, 우리는 뿌린 대로 거둡니다. 그러나 이것은 성장을 위한 차선의 계획입니다. 진정한 원래의 계획은 생명의 흐름 안으로 들어가 당신이 주시는 무한한 사랑에 잠기는 것입니다. 오 헤로스 아모라여, 새로운 삶이 시작되었고 우리는 심각한 악마를 비웃습니다. 뱀은 자신의 이원성에 갇혀있지만 사랑의 실제는 우리를 자유롭게 합니다. 오 헤로스 아모라여, 우리는 뿌린 대로 거둡니다. 그러나 이것은 성장을 위한 차선의 계획입니다. 진정한 원래의 계획은 생명의 흐름 안으로 들어가 당신이 주시는 무한한 사랑에 잠기는 것입니다. 오 헤로스 아모라여, 우리는 깨어나서 봅니다. 진실한 사랑에는 아무런 조건도 없음을 당신의 영광스러운 루비 핑크 태양 안에서 정화되며 우리는 신이 주시는 즐거운 삶을 누립니다. 오 헤로스 아모라여, 우리는 뿌린 대로 거둡니다. 그러나 이것은 성장을 위한 차선의 계획입니다. 진정한 원래의 계획은 생명의 흐름 안으로 들어가 당신이 주시는 무한한 사랑에 잠기는 것입니다. 오 헤로스 아모라여, 삶은 지구의 기쁨이며 세상은 거대한 장난감과 같습니다. 마음이 그 안으로 무엇을 투사하든 삶의 거울은 그대로 반사합니다. 오 헤로스 아모라여, 우리는 뿌린 대로 거둡니다. 그러나 이것은 성장을 위한 차선의 계획입니다. 진정한 원래의 계획은 생명의 흐름 안으로 들어가 당신이 주시는 무한한 사랑에 잠기는 것입니다. 오 헤로스 아모라여, 당신이 조건들을 불태워 주시니 우리는 자유롭게 새로운 전환을 맞이합니다. 무한한 사랑의 흐름에 잠기며 우리는 영이 하늘에서 왔음을 깨닫습니다. 오 헤로스 아모라여, 우리는 뿌린 대로 거둡니다. 그러나 이것은 성장을 위한 차선의 계획입니다. 진정한 원래의 계획은 생명의 흐름 안으로 들어가 당신이 주시는 무한한 사랑에 잠기는 것입니다. 오 헤로스 아모라여, 우리는 마침내 과거의 덫을 벗어나 높이 올라갑니다. 진정한 사랑 안에서 더 큰 자유를 선언하며 무한한 사랑과 하나 되어 영원히 흘러갑니다. 오 헤로스 아모라여, 우리는 뿌린 대로 거둡니다. 그러나 이것은 성장을 위한 차선의 계획입니다. 진정한 원래의 계획은 생명의 흐름 안으로 들어가 당신이 주시는 무한한 사랑에 잠기는 것입니다. 오 헤로스 아모라여, 조건들은 속박이며 뱀의 거짓말로 엮인 그물을 던지지만 당신은 해독제로 우리를 자유롭게 해주시며 조건들 너머로 데려갑니다. 오 헤로스 아모라여, 우리는 뿌린 대로 거둡니다. 그러나 이것은 성장을 위한 차선의 계획입니다. 진정한 원래의 계획은 생명의 흐름 안으로 들어가 당신이 주시는 무한한 사랑에 잠기는 것입니다. 오 헤로스 아모라여, 당신의 사랑은 속박하지 않으며 오직 우리를 더 높이 데려가고자 합니다. 제한 없는 당신의 사랑은 영원히 날아오르며 루비 핑크빛 하늘로 모든 생명을 들어올립니다. 오 헤로스 아모라여, 우리는 뿌린 대로 거둡니다. 그러나 이것은 성장을 위한 차선의 계획입니다. 진정한 원래의 계획은 생명의 흐름 안으로 들어가 당신이 주시는 무한한 사랑에 잠기는 것입니다. 오 헤로스 아모라여, 사랑은 지구를 정화하며 모든 사람을 무한한 환희로 채워줍니다. 이제 두려움과 절망의 자리는 사라지고 진동하는 사랑의 음류에 모두가 깨어납니다.
오 헤로스 아모라여, 우리는 뿌린 대로 거둡니다. 그러나 이것은 성장을 위한 차선의 계획입니다. 진정한 원래의 계획은 생명의 흐름 안으로 들어가 당신이 주시는 무한한 사랑에 잠기는 것입니다. 오 헤로스 아모라여, 당신의 무한한 핑크빛 사랑 안에서 남들이 우리를 어떻게 생각하든 개의치 않습니다. 당신과 하나 되어 우리는 새날을 선포하며 천진한 아이들처럼 즐겁게 뛰놉니다. 오 헤로스 아모라여, 우리는 뿌린 대로 거둡니다. 그러나 이것은 성장을 위한 차선의 계획입니다. 진정한 원래의 계획은 생명의 흐름 안으로 들어가 당신이 주시는 무한한 사랑에 잠기는 것입니다. 오 헤로스 아모라여, 새로운 삶이 시작되었고 우리는 심각한 악마를 비웃습니다. 뱀은 자신의 이원성에 갇혀있지만 사랑의 실제는 우리를 자유롭게 합니다. 오 헤로스 아모라여, 우리는 뿌린 대로 거둡니다. 그러나 이것은 성장을 위한 차선의 계획입니다. 진정한 원래의 계획은 생명의 흐름 안으로 들어가 당신이 주시는 무한한 사랑에 잠기는 것입니다. 오 헤로스 아모라여, 우리는 깨어나서 봅니다. 진실한 사랑에는 아무런 조건도 없음을 당신의 영광스러운 루비 핑크 태양 안에서 정화되며 우리는 신이 주시는 즐거운 삶을 누립니다. 오 헤로스 아모라여, 우리는 뿌린 대로 거둡니다. 그러나 이것은 성장을 위한 차선의 계획입니다. 진정한 원래의 계획은 생명의 흐름 안으로 들어가 당신이 주시는 무한한 사랑에 잠기는 것입니다. 오 헤로스 아모라여, 삶은 지구의 기쁨이며 세상은 거대한 장난감과 같습니다. 마음이 그 안으로 무엇을 투사하든 삶의 거울은 그대로 반사합니다. 오 헤로스 아모라여, 우리는 뿌린 대로 거둡니다. 그러나 이것은 성장을 위한 차선의 계획입니다. 진정한 원래의 계획은 생명의 흐름 안으로 들어가 당신이 주시는 무한한 사랑에 잠기는 것입니다. 오 헤로스 아모라여, 당신이 조건들을 불태워 주시니 우리는 자유롭게 새로운 전환을 맞이합니다. 무한한 사랑의 흐름에 잠기며 우리는 영이 하늘에서 왔음을 깨닫습니다. 오 헤로스 아모라여, 우리는 뿌린 대로 거둡니다. 그러나 이것은 성장을 위한 차선의 계획입니다. 진정한 원래의 계획은 생명의 흐름 안으로 들어가 당신이 주시는 무한한 사랑에 잠기는 것입니다. 오 헤로스 아모라여, 우리는 마침내 과거의 덫을 벗어나 높이 올라갑니다. 진정한 사랑 안에서 더 큰 자유를 선언하며 무한한 사랑과 하나 되어 영원히 흘러갑니다. 오 헤로스 아모라여, 우리는 뿌린 대로 거둡니다. 그러나 이것은 성장을 위한 차선의 계획입니다. 진정한 원래의 계획은 생명의 흐름 안으로 들어가 당신이 주시는 무한한 사랑에 잠기는 것입니다. 오 헤로스 아모라여, 조건들은 속박이며 뱀의 거짓말로 엮인 그물을 던지지만 당신은 해독제로 우리를 자유롭게 해주시며 조건들 너머로 데려갑니다. 오 헤로스 아모라여, 우리는 뿌린 대로 거둡니다. 그러나 이것은 성장을 위한 차선의 계획입니다. 진정한 원래의 계획은 생명의 흐름 안으로 들어가 당신이 주시는 무한한 사랑에 잠기는 것입니다. 오 헤로스 아모라여, 당신의 사랑은 속박하지 않으며 오직 우리를 더 높이 데려가고자 합니다. 제한 없는 당신의 사랑은 영원히 날아오르며 루비 핑크빛 하늘로 모든 생명을 들어올립니다. 오 헤로스 아모라여, 우리는 뿌린 대로 거둡니다. 그러나 이것은 성장을 위한 차선의 계획입니다. 진정한 원래의 계획은 생명의 흐름 안으로 들어가 당신이 주시는 무한한 사랑에 잠기는 것입니다.
오 헤로스 아모라여, 사랑은 지구를 정화하며 모든 사람을 무한한 환희로 채워줍니다. 이제 두려움과 절망의 자리는 사라지고 진동하는 사랑의 음류에 모두가 깨어납니다. 오 헤로스 아모라여, 우리는 뿌린 대로 거둡니다. 그러나 이것은 성장을 위한 차선의 계획입니다. 진정한 원래의 계획은 생명의 흐름 안으로 들어가 당신이 주시는 무한한 사랑에 잠기는 것입니다. 오 헤로스 아모라여, 당신의 무한한 핑크빛 사랑 안에서 남들이 우리를 어떻게 생각하든 개의치 않습니다. 당신과 하나 되어 우리는 새날을 선포하며 천진한 아이들처럼 즐겁게 뛰놉니다. 오 헤로스 아모라여, 우리는 뿌린 대로 거둡니다. 그러나 이것은 성장을 위한 차선의 계획입니다. 진정한 원래의 계획은 생명의 흐름 안으로 들어가 당신이 주시는 무한한 사랑에 잠기는 것입니다. 오 헤로스 아모라여, 새로운 삶이 시작되었고 우리는 심각한 악마를 비웃습니다. 뱀은 자신의 이원성에 갇혀있지만 사랑의 실제는 우리를 자유롭게 합니다. 오 헤로스 아모라여, 우리는 뿌린 대로 거둡니다. 그러나 이것은 성장을 위한 차선의 계획입니다. 진정한 원래의 계획은 생명의 흐름 안으로 들어가 당신이 주시는 무한한 사랑에 잠기는 것입니다. 오 헤로스 아모라여, 우리는 깨어나서 봅니다. 진실한 사랑에는 아무런 조건도 없음을 당신의 영광스러운 루비 핑크 태양 안에서 정화되며 우리는 신이 주시는 즐거운 삶을 누립니다. 오 헤로스 아모라여, 우리는 뿌린 대로 거둡니다. 그러나 이것은 성장을 위한 차선의 계획입니다. 진정한 원래의 계획은 생명의 흐름 안으로 들어가 당신이 주시는 무한한 사랑에 잠기는 것입니다. 오 헤로스 아모라여, 삶은 지구의 기쁨이며 세상은 거대한 장난감과 같습니다. 마음이 그 안으로 무엇을 투사하든 삶의 거울은 그대로 반사합니다. 오 헤로스 아모라여, 우리는 뿌린 대로 거둡니다. 그러나 이것은 성장을 위한 차선의 계획입니다. 진정한 원래의 계획은 생명의 흐름 안으로 들어가 당신이 주시는 무한한 사랑에 잠기는 것입니다. 오 헤로스 아모라여, 당신이 조건들을 불태워 주시니 우리는 자유롭게 새로운 전환을 맞이합니다. 무한한 사랑의 흐름에 잠기며 우리는 영이 하늘에서 왔음을 깨닫습니다. 오 헤로스 아모라여, 우리는 뿌린 대로 거둡니다. 그러나 이것은 성장을 위한 차선의 계획입니다. 진정한 원래의 계획은 생명의 흐름 안으로 들어가 당신이 주시는 무한한 사랑에 잠기는 것입니다. 오 헤로스 아모라여, 우리는 마침내 과거의 덫을 벗어나 높이 올라갑니다. 진정한 사랑 안에서 더 큰 자유를 선언하며 무한한 사랑과 하나 되어 영원히 흘러갑니다. 오 헤로스 아모라여, 우리는 뿌린 대로 거둡니다. 그러나 이것은 성장을 위한 차선의 계획입니다. 진정한 원래의 계획은 생명의 흐름 안으로 들어가 당신이 주시는 무한한 사랑에 잠기는 것입니다. 오 헤로스 아모라여, 조건들은 속박이며 뱀의 거짓말로 엮인 그물을 던지지만 당신은 해독제로 우리를 자유롭게 해주시며 조건들 너머로 데려갑니다. 오 헤로스 아모라여, 우리는 뿌린 대로 거둡니다. 그러나 이것은 성장을 위한 차선의 계획입니다. 진정한 원래의 계획은 생명의 흐름 안으로 들어가 당신이 주시는 무한한 사랑에 잠기는 것입니다. 오 헤로스 아모라여, 당신의 사랑은 속박하지 않으며 오직 우리를 더 높이 데려가고자 합니다. 제한 없는 당신의 사랑은 영원히 날아오르며 루비 핑크빛 하늘로 모든 생명을 들어올립니다. 오 헤로스 아모라여, 우리는 뿌린 대로 거둡니다. 그러나 이것은 성장을 위한 차선의 계획입니다. 진정한 원래의 계획은 생명의 흐름 안으로 들어가 당신이 주시는 무한한 사랑에 잠기는 것입니다. 오 헤로스 아모라여, 사랑은 지구를 정화하며 모든 사람을 무한한 환희로 채워줍니다. 이제 두려움과 절망의 자리는 사라지고 진동하는 사랑의 음류에 모두가 깨어납니다.
오 헤로스 아모라여, 우리는 뿌린 대로 거둡니다. 그러나 이것은 성장을 위한 차선의 계획입니다. 진정한 원래의 계획은 생명의 흐름 안으로 들어가 당신이 주시는 무한한 사랑에 잠기는 것입니다. 봉인하기. 신성한 어머니의 이름으로 나는 이 요청의 힘이 마터 빛을 자유롭게 함으로써 나 자신의 삶과 모든 사람과 행성을 위한 그리스도의 완전한 비전을 구현할 수 있음을 전적으로 받아들입니다. I am that I am의 이름으로 이것이 이루어졌습니다. 아멘.